태어나 처음 만나는 오늘 지금 이 시간, 매 순간 새로운 시간을 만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합니다. 매 순간 새로운 시간을 호흡과 함께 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합니다. 나는 숨 쉴 때마다 온몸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게 됩니다. 숨 쉴 때마다 온몸 세포들이 살아 숨쉬게 됩니다. 나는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좋아합니다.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때마다 더 많은 감사할 일들이 나에게로 찾아옵니다. 나는 웃는 걸 매우 좋아합니다. 나는 웃을 수 있습니다. 웃을 때마다 더 많은 웃는 일들이 나에게 찾아오고요. 웃을 때마다 나의 매력은 업그레이드 되어 갑니다. 웃을 때마다 나의 아우라는 넘쳐 흐릅니다. 나는 모든 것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볼 수 있는 나의 눈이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나의 입이 있습니다. 사랑스럽게 바라볼 때마다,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마다 나의 삶 속엔 사랑스러운 일들이 넘쳐 흐릅니다. 사랑의 에너지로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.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. 나의 일을 할 때마다 나에게 더 많은 경험들이 찾아오게 되고요. 나의 일을 할 때마다 나의 능력은 업그레이드 되어 갑니다. 나는 축복합니다 라고 말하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. 축복합니다 라고 말할 때마다 더 많은 축복의 에너지가 나에게로 찾아옵니다. 나의 눈빛은 희망이고 사랑이 됩니다. 나의 언어는 축복의 에너지, 기쁨의 에너지가 가득 차 있습니다. 나의 손짓은 회복의 에너지, 포근함의 에너지가 가득합니다.
내가 가는 발길은 용기의 에너지, 희망참의 에너지가 가득합니다. 나는 자유로운 부와 자유로운 시간을 선택하겠습니다. 매 순간 나에게 자유로운 시간과 자유로운 부가 찾아옵니다. 오늘 나는 만나는 모든 순간들, 만나는 이들에게 축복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을 선택하겠습니다. 나는 매력 있는 웃음을, 미소 짓는 나를 선택하겠습니다. 오늘도 나는 내가 선택하는 삶을 살아나가겠습니다. 매 순간 처음 만나는 지금 이 순간을 느낄 수 있고 살아낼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축복합니다. 오늘도 사랑합니다. 나의 인생이, 당신의 인생이 곧 사랑이고 축복입니다. 감사합니다.